오늘은 잠시 하던 일을 멈추고 파란 물감으로 색칠해 놓은 듯한 하늘을 올려다보시고 노랑 빨강색으로 물들어가는 자연 풍경도 감상하시면서 가을 낭만 속으로 살짝 들어가 보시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산골여행입니다. 오늘은 블루베리 농장에서 여러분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제 블루베리 농장도 가을 색감으로 변해가고 있는데요. 주변의 경치와 블루베리의 색감이 어우러져서 너무 아름답네요. 어우, 너무 예쁘죠? 여러분의 농장도 이런 모습이겠죠? 이제 감상 속에서 빠져나와서 블루베리 관리 시작해 볼게요. 블루베리의 품질 좋은 열매를 수확하려면 월별, 계절별 관리 요령을 알아야 블루베리 나무를 건강하게 키우고 수확까지 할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단풍이 들기 시작하면 꼭 해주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지금 제 블루베리 나무들은 정상적으로 곱게 단풍이 들기 시작했고요. 꽃눈도 충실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단풍과 꽃눈이 만들어지는 시기는 농장마다 관리하는 방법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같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산속의 나무들처럼 내 농장의 나무가 단풍이 들고 있다면 농장 관리를 잘 해주신 거고요. 나무가 계속 새순을 키우면서 때를 모르고 있다면 양분 관리를 잘못했다고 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도 모든 블루베리 나무를 똑같이 관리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생장 상태에 따른 관리 방법들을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금도 성장을 멈추지 않는 나무의 관리는 어떻게 할 것인지, 꽃눈이 생기지 않는 나무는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는지, 나무의 상태에 따라 물 관리와 양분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십일월과 십이월에 꼭 해야 할 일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내가 키우고 있는 블루베리 나무가 꽃눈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남부종인지 북부종인지 레비다이 계열인지에 따라서 단풍 드는 시기와 꽃눈이 보이는 시기도 달라집니다. 제 농장도 같은 방법으로 관리되고 있지만 품종별 상태가 모두 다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지금 시기에 북부종들은 토실토실한 꽃눈들이 모두 올라왔고요. 남부종들은 아직 많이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남부종들은 북부종보다 성장력이 좋고 늦게까지 자라기 때문에 꽃눈이 늦어지는 것 같습니다. 꽃눈이 만들어지지 않는 가지는 양분이 넘쳐서 못 자란 결과지들이 늦게까지 자랐기 때문에 꽃눈을 만들지 못합니다. 블루베리 꽃눈 분화는 팔월부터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시월이 되면 꽃눈이 토실토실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럼 꽃눈이 많이 생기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블루베리 나무가 영양생장에서 생식생장을 했을 때 꽃눈을 볼 수가 있는데요. 토양의 인산이 적절해야 하고 토양이 약간 건조하게 관리를 해주어야 됩니다. 그리고 낮의 길이가 짧아지고 기온차가 많이 나기 시작하면 꽃눈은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지금 시기에는 모든 블루베리 나무가 성장을 멈추고 단풍이 들어가고 있어야 정상인데요. 내 농장의 블루베리가 단풍이 들지 않고 신초가 계속 자라고 있다면 인산 가리를 엽면 시비해주면 화아분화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인산 성분은 꽃눈이 움직이기 전에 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이 나무의 품종은 남부종 스타인데요. 잎은 초록색이지만 꽃눈은 잘 만들어지고 있네요. 이렇게 꽃눈이 보인다면 인산 가리를 주지 않아도 됩니다. 인산 가리의 효과는 신초 성장을 멈추게 하고요. 인산의 성분으로 볼 수 있는 효과는 뿌리에 활력을 주고 가리 성분은 질소 흡수를 막아줍니다. 제가 요즘 블루베리 농장에서 하고 있는 일들은 어린 유목들의 가지 유인 작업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 농장은 지금도 품종 갱신을 하고 있는데요. 이 나무는 생산량이 많이 나오고 동해에 강한 북부종 듀크입니다. 어린 유목들은 전정을 하면서 수형을 만들어 주어도 되는데요. 저와 같이 가지 유인 작업을 해주면서 키우면 나무가 성목이 될 때까지 많은 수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수확량을 늘리기 위해서 저는 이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직립으로 곧게 서 있는 나무를 유인해주면 햇빛과 통풍에 유리하기 때문에 병해충도 예방을 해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베리를 키우시는 분들께서는 필수로 해주어야 하는 일들이 있는데요. 특히 겨울이 오기 전에 멀칭을 꼭 해주어야 합니다. 저는 며칠 전에 들깨 타작을 했는데요. 이 들깨대들은 모두 블루베리 밭으로 가져다가 멀칭을 해줄 계획입니다. 저는 가을이 되면 주변의 농가에 부탁을 해서 제 블루베리 밭에 멀칭 자재로 해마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들깨 씨앗이 발아해서 뽑아줘야 하는 번거로움은 있지만 지금까지 블루베리 나무에 피해는 전혀 입지 않았습니다. 저는 이렇게 거칠은 들깨대를 고랑에 툭툭 놓아주고 있는데요. 제 나무들은 성목이라서 이곳까지 뿌리들이 뻗어 있어서 이런 방법으로 쉽게 해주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물을 아주 좋아하지만 과습은 절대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멀칭 자재를 뿌리 주변에 두툼하게 덮어주면 물을 주지 않아도 수분 유지와 보온 효과로 뿌리가 겨울에도 동해를 입지 않고 말라 죽는 피해를 입지 않습니다.
저는 요즘에도 잡초 제거를 아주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요. 십일월인데도 참 할 일들이 많은 것 같죠? 농사는 하루도 손에서 일을 놓을 날이 없는 것 같습니다. 요즘 날씨가 건조해서 오늘은 물 공급도 해주면서 액비도 같이 공급해주려고 합니다. 이 통에는 생선과 육류, 미역이나 꽃게 등이 담겨져 있는 액비통입니다. 오늘은 이 액비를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 재료들이 가득 채워져 있지요? 지금은 얼마 전에 갈치를 한 상자 손질하고 나온 부산물만 분해되지 않았고요. 통 가득 채웠던 재료들이 분해되어서 액비가 통 가득 만들어져 있습니다. 미생물 번식도 왕성합니다. 액비를 걸러서 통에 담아두었던 것들은 모두 사용해서 마대자루를 거름망으로 사용해서 급할 때에는 이런 방법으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사용하지만 시간 날 때 걸러서 통에 담아두고 사용하면 편리하고 좋답니다. 육백 리터 통에 물을 채워 놓았고요. 생선 액비 이 리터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액비는 과일들을 모아둔 액비입니다. 이 액비도 차광망을 액비 위에 올려놓고 걸러서 사용합니다. 요즘 왜 이렇게 할 일들이 많은지요? 이런 액비를 떨어지지 않게 걸러서 보관해두고 사용했었는데요. 아이고, 유튜브 한다고 농사만 지을 때보다 이십 배는 더 시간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과일 액비도 이 리터를 생선 액비와 함께 혼합해서 관수해줍니다. 이런 액비는 비 오기 전에 관수해주는 것이 미생물 활성화에 도움이 되니까요. 준비해 두었다가 비 소식이 있는 날 사용하세요. 이 액비는 잡초들을 모아서 만든 액비통인데요. 저는 한 가지만 사용하지 않고 이번에 생선 액비를 주었다면 다음은 잡초 액비, 그 다음은 과일 액비, 나무의 상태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다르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보세요. 생선 액비를 걸러내고 뚜껑을 잠시 열어두었더니 왕파리들이 벌떼처럼 달려왔네요. 액비를 만들기 위해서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분해가 빠르게 이루어지는데요. 오늘은 파리의 도움을 받아야겠습니다. 파리가 이 통 위에 와서 놀다 가면 구더기가 생깁니다. 구더기가 빠르게 분해를 도와주고요. 분해가 다 되었다면 비닐을 이용해서 액비통을 밀봉하면 구더기는 액비화되어서 식물 영양제가 됩니다. 이 액비는 한 달 전에 만든 액비인데요. 이 통에 잡초와 열매 채소들을 가득 채우고 만들었는데요. 벌써 분해가 다 되어서 세 번이나 걸러서 사용하고 새로운 채소들을 몇 번이나 다시 채웠습니다. 구더기도 잠시 생겼다가 모두 사그라들었습니다.
이런 액비를 만들 때 재료에 따라서 구더기가 생기기도 하고 냄새도 나는데요. 구더기와 냄새가 걱정된다면 비닐을 이용해서 밀봉을 하면 되고요. 겨울에는 분해도 느리지만 벌레도 생기지 않고 냄새도 나지 않으니까요. 꾸준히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식물 영양제로는 아주 좋답니다. 저는 이런 액비를 텃밭에도 사용하지만 블루베리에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어서 이 액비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액비를 과일나무나 채소에 꾸준히 제조해서 사용하면 과일의 당도도 좋아지고 토양의 환경도 개선되어서 내가 키우는 식물들이 병충해에도 잘 버티고 품질도 좋아집니다. 블루베리는 십이월부터 삼월까지 휴면에 들어갑니다. 휴면에 들어가기 전 지금처럼 꽃눈과 뿌리, 가지에 양분을 축적하는 시기에 액비를 꾸준히 공급해주면 빠르게 흡수하고 블루베리 꽃눈은 몰라보게 윤기가 나면서 굵어집니다. 그래서 이때에 양분 공급을 이 주에 한 번씩 땅이 얼기 전까지 물과 함께 공급을 해주면 블루베리 나무들이 추운 겨울도 거뜬히 버텨낼 겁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농장주마다 관리하는 방법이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시기에 유박을 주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유박은 분해되는 기간도 오래 걸리고 온도가 계속 내려가는 휴면기에 주는 것은 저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 유박을 지금 시기에 공급해주는 농장주들은 십일월에 밑거름을 줄 경우 봄 삼월에 사용하는 것보다 뿌리와 가지의 양분의 흡수를 높여서 이른 봄에 초기 생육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봄부터 가을까지 관리된 양분만으로도 겨울을 나는 데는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봄에 날씨가 해동되면서 비도 자주 내리기 때문에 삼월에 시비를 해야 나무 생장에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까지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꽃눈은 블루베리 수확하기 전부터 내년을 위한 준비를 하면서 결과지에 양분을 축적합니다. 수분 관리, 양분 관리가 잘 이루어졌을 때 지금 꽃눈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수확하고 나서도 내년을 위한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유실수입니다. 수확 후 여름 전정을 해야 하고요. 병충해 관리도 해야 합니다. 가뭄이 지속될 때에는 물관리도 아주 중요한 일이고요. 양분 공급도 나무 상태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여름부터 가을까지 어떻게 관리했는지가 수확량과 과일의 품질을 결정짓게 됩니다. 그럼 꽃눈이 만들어지는 지금 시기에 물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알아볼까요? 블루베리 생육에 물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블루베리의 뿌리는 가는 수염뿌리라서 환경의 영향을 아주 많이 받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와 관찰이 필요한 나무입니다. 지금처럼 단풍이 드는 시기에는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안 되고 너무 마르게 관리해도 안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일주일에 몇 번 주어야 할까요? 질문을 하신다면 제가 정확한 답을 드릴 수가 없어서 조금 안타까운데요. 저와 같이 토경재배를 하는 농장도 있고 마사로 만들어진 배수가 잘 되는 토양과 물을 한 번만 주어도 배수가 되지 않아서 물을 오랫동안 머금고 있는 토양, 이렇게 모든 조건이 달라서 내가 감각을 익혀야 됩니다. 이렇게 농장마다 환경이 모두 다르고 관수 라인도 달라서 한 번 주는 물의 용량도 다르고 화분 재배하시는 농장도 있기 때문에 며칠에 한 번씩 공급하라고까지는 말씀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블루베리 나무는 낙엽이 다 떨어진 다음에도 물 공급을 계속 해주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겨울에도 물을 주어야 하나요? 또 질문이 생기지요? 화분 재배는 상황에 따라서 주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겨울에 눈이 자주 내리고 영하로 내려가기 전 물을 흠뻑 주고 녹지 않는 상태로 유지되고 있다면 물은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토경 재배의 경우는 영하 오 도 이하로 내려가기 전까지만 물 관리를 해주고 관수 라인과 모터에 물을 빼기 전에 물을 흠뻑 주고 내년 삼월까지는 물 공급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겨울에 온도가 높고 건조한 이상기후가 지속되고 눈이 내리지 않는다면 겨울 관수도 생각해봐야 할 일입니다. 살아있는 식물을 키우는 데에는 자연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순간순간 다르게 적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초보자들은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휴면기에 들어가기 전 블루베리 나무의 영양관리와 물관리, 동해 예방을 위한 관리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블루베리 나무 늦가을 관리 잘 하셔서 충실한 꽃눈이 많이 만들어지고 동해 입지 않도록 관리 잘 하셔서 내년 수확을 높일 수 있도록 부지런히 멀칭도 해주시면서 꾸준한 관리 해주시면 혹독한 겨울도 잘 버텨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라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산골 여행이 으쌰으쌰 힘내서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기니까요. 응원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이쁜 가을, 이쁜 추억 많이 만드시고요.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